태경, 뭐 하려고 그랬어요?
꼬리! 꼬리.
안 나, 안 나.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아.
참아!
자, 태경군, 아직까지는 울 타임이 아니에요.
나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어?
나 들어가면 안 돼요?
뭐라고요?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문제 더 해야 돼.
할 건 다 하고 가야죠.
네.
그럼 또 지르면 안 돼요?
예?
또 지르면 안 돼요?
또 지면 그때 울면 됩니다.
그때 오늘 지금 안
나 달리면서 울래요.
에?
나 달리면서 울래요.
에?
달리면서 울래요.
달리면서 울면 괜찮아요.
연습을 해.
자, 이거 말이죠. 자, 이 코너 달려라 딩동댕이 아니고 코너 제목 바꿉시다. 달리면서 울어요.
달리면서 울어라, 울어라.
울어요.
야, 아니 포기하지 마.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요거 나열 문제예요. 상대방이 먼저 말한 것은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자, 도서관처럼 도로 시작하는 단어 세 개를 말해주세요. 네.
자,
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도둑,
도둑,
하나, 둘, 셋, 땡! 네.
예, 예, 뒤로, 현도.
하이, 도깨비.
도깨비, 도시락,
두 개.
도시락. 하나, 둘, 셋. 틀렸어요.
자,
현도군.
도자기, 뭐였더라?
도자기 하나, 하나, 땡!
아, 도둑.
자, 여기 여성기으로.
아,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
아, 자,
자, 자, 자, 태경. 다시 굴리세요. 다시 굴리세요. 빨리 눌러. 됐어. 자, 하나, 둘, 셋. 말씀하세요.
도시락, 도깨비,
도시락, 도깨비, 도, 도. 아저씨가 기회를 주고 있어요. 도, 하나, 둘.
도깨비 망망이, 도깨비 망망이.
도, 뭐야?
도깨비 방망이야.
에이, 땡! 틀렸습니다.
아, 현도. 아, 현도.
아니,
타임!
도자기, 도둑,
도자기, 도둑, 도둑.
도토리, 도토리.
정답입니다. 자, 태경아, 태경아, 울더라도 카메라를 쳐다보고 울죠. 울면서 달려.
토리, 도토리.
도토리.
태경군 잘했어요. 화이팅!
자, 잘했어요, 정도. 잘했어.
나 달리면서 울래요.
에?
달리면서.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태경아.